주실 분들 말씀해 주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네.
네, 부천에서 사업하는 김지은입니다. 저는 오늘 식기세척기 세제. <laughs> 사실을 저희 집은 시, 식기세척기가 없어요. 어, 그런데 많이, 많은 젊은 분들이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전용 세제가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그냥 퐁퐁으로 어떻게 넣어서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 전용 세제가 있다는 게 놀랐고, 그리고 젊은 이제 신혼부부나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쓴다고 하니까 그런 분들에게도 한번 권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어, 일종 세제가 아니라는 것에 살짝 실망했는데 사실은 과일 닦을 정도가 일종 세제잖아요. 과일 바로 씻어서 먹을 수 있는 정도가. 근데 식기세척기 생각해보니까 거기서 과일을 넣고 씻지도 않을 뿐더러 그냥 세정력을 더 중점으로 또 안전한 성분과 함께 그게 최고기 때문에 이종 세제도 어, 만족을 하고, 그리고 그 수분의 필름, 그 필름을 찾지 못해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출시를 하지 못했다는 그 점이 거기서부터 또 애터미가 또, 아, 역시 애터미는 또 신뢰가 되는 기업이다. 그 하나, 어떻게 보면 남들이 뭐 그것 가지고 가지고 그 출시를 이렇게나 늦췄단 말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 필름이 없다면은 빠르게 이게 산패가 산화가 될 수도 있고 어, 불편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이 하나 그 겉에 그 세제를 싸는 거 그것 못 찾아서 못 찾아서 지금이야 출시가 된 거. 그래서 그 자우버라는 기업도 처음 들어보는데요. 어, 그런 꼼꼼함과 세심함과 그런 안정성까지 고려한 애터미에게 다시 한번 어, 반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김재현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애터미는 백 퍼센트 만족해야지 출시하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업자들이 이걸 알기에 네, 더 애터미에서 나오는 제품을 더 만족하면서 무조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식기세척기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데요. 이걸 들으면서 이 세제를 사용하기 위해서 식기세척기를 사야 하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들었습니다. 네, 또 다음 스피치 하실 분.
남혜진 하겠습니다.
네.
네, 식기세척기 얘기가 나오니까 예전에 제 친구가 어, 그냥 애터미 세제를 샀다가 식기세척기에 넣었더니 거품이 너무 많이 나, 난다고 애터미 주방세제는 미안하지만 못 쓰겠다고 얘기했던 게 생각이 나는데 어, 이제 드디어 이 식기세척기를 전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오늘 오 분 더 인문학에서 사람은 돈으로만 움직이지 않는다 라는 말이 굉장히 와닿았는데요. 어, 돈으로 움직이는 사람도 있죠. 돈, 돈이 이제 동기가 되는 사람도 있, 있지만 어, 또 다른 부분들이 꿈이 터치가 돼서 동기부여가 되는 분도 있고, 그리고 애터미의 친환경적인 것이 또 터치가 돼서 어, 동기부여가 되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어, 그거를 어떻게 우리가 찾아줘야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스스로 그 우리 전체적인 세미나나 도, 동영상 안에서 찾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가 콕 집어줘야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애터미는 이렇게 해서 연금성 소득이 된다 그런 말씀 안내를 드렸을 때 뭐 나는 그렇게 돈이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시다가도 애터미의 친환경적인 얘기라던가 아니면 기부를 한다던가 이런 애터미의 이, 인, 어, 인격적인 그런 얘기를 했을 때 굉장히 터치가 돼서 나는 돈은 필요 없어 하시던 분도 갑자기 나도 연금성 소득을 만들어 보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나오시는 분도 많으신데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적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무조건 사실 저희는 저희와 한, 저희처럼 생각한다고 각자가 생각하는 것처럼 상대방도 생각한다고 생각을 해서 상대방의 이 터치되는 부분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다양한 이유들, 내가 생각하는 이유뿐만이 아니라 우리 미팅 속에서 나왔던 그 터치되는 부분들, 뭐 많이 기부를 한다던가 환경을 생각한다던가 뭐 이런 터치되는 부분들, 다른 분들이 발표하시는 거를 좀 적어놓고 그거를 한 명 한 명 만날 때마다 좀 그 내용들을 돌아가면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다. 근데 사실 우리가 사실 친환경적인 걸 터치한다고 해도 사실 애터미는 친환경적인 것뿐만 아니라 돈도 되고 회장님도 어, 도덕적이고 이, 다양하게 그게 다 합쳐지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의 그런 꿈과 어, 나아갈 방향으로 인도할 수 있다고 저는 애터미가 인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의 꿈을 이뤄주기 위해서 우리가 다양한 이유를, 메타인지가 안 되시는 분이 더 많으니까 다양한 이유를 제시를 우리가 먼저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남혜진 국장님 감사합니다. 어, 행동을 유발하는 건 돈만이 아니다. 네, 인문학 강의 저도 잘 들었습니다. 네, 또 다음 스피치 하실 분.
석지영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사업하고 있는 석지영입니다. 저도 그 식기세척기 세제가 진짜 너무너무 반가운 소식이었어요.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기다렸는데, 왜냐면 저도 식기세척기를 사용을 하지는 않지만 제가 만나는 대부분이 절, 애, 어, 애기 엄마들, 좀 젊은 주부들이기 때문에 찾더라고요. 애터미에서는 식기세척기용 세제는 안 나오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때 처음 알았어요. 아, 세제가 따로 있구나. <laughs> 근데 이제 아직 없으니까 어, 아직은 없다. 근데 곧 나올 거다. 이렇게 이야기는 했는데 진짜 이렇게 나와서 어, 빨리 그때 그 사람들 내가 아쉬운 소리 해야만 했던 그 사람들한테 이거를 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그 오 분 더 인문학에서 어, 그 뭐죠? 아까 누가 그랬대? 소크라테스가 그랬다 했나? 자기 검토가, 검토를 하지 않는 사람은 살 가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했었는데, 그러니까 오늘 저희가 오전에 리더 미팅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알아차림의 달인이 돼야 된다. 근데 그 알아차림을 하려면 일부러라도 이제 하루의 끝에 자기, 약간 나의 하루를 돌아보는 그 검토하는 시간을 좀, 어, 확보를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사원에서도 생각을 경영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어떤 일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나를 내, 내가 오늘 보낸 그 시간, 시간을 좀 돌아보고 뭐가 부족했는지 또 부족한 것만 너무 찾지는 말고 또 잘한 것도 찾아가면서, 어, 하루하루를 좀 잘 정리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오늘 오 분 더 인문학 들으면서도 더 확고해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석지영 사장님 감사합니다. 알아차림의 달인이 되어야 한다. 저는 이 처음 들은 것 같은데 너무 와닿습니다. 네, 소크라테스가 자기 검토가 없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laughs> 네, 우리가 나의, 나의 그 부족한 부분 또 잘한 부분을 내가 잘 반성하고 이렇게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갖는 우리 사업자들이 되면은 더 빨리 속도가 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봅니다. 또 다음 스피치 하실 분?
네, 제가 하겠습니다.
네.
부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주경옥입니다. 저는 아까 류엔, 류옌넨, 아, 대만의 센터장님 나오시는 신베이 센터, 문화센터, 어, 거기 그걸 보면서 어, 굉장히 부럽고 그분 텐션이 저보다도 강한 것 같아요. 아주 뛰면서도 말씀하시는데 진짜 이 입에서 진짜 거미, 그 거미 엉덩이에서 뭐 이렇게 실타래 나오듯이 그냥 막 계속 한치도 안 쉬고 얘기를 하시는데 자랑할 게 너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뭐 무슨 어, 또 센터에 가서는 또 그 간식을 수제 간식을 만드는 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우리 제품을 이용해서 만든다고 하면서 쿠키 안에다가 또 그 저 어, 애터, 애터미 블랙커피 아니 그 커피를 또 넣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또 그러면서 또 우스갯소리로 아 잠을 안 잡니다. 이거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니까 잠을 안 잔다고. <laughs> 아무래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랑을 하는데 굉장히 거기에 모이, 모이신 어, 여러 사장님들 얼굴을 보니까 다들 즐거워요. 한 분도 진짜 이렇게 어, 얼굴이 찡그리신 분 없이 너무 화기애애하고 정말 사랑이 넘치고 너무 따뜻해 보이고 이런 걸 볼 때 아, 아, 우리 에이스팀 같으네 이런 생각이 <laughs> 들면서 우리 에이스도 만약에 이제 그런 거를 촬영하러 온다면 그런 많은 것을 보여줄 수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아 정말 우리 사장님, 우리 이렇게 파트너 스폰서 사장님끼리 이렇게 서로 돈독하게 이렇게 또 힘을 주면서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일하는 그 모습 자체가 활력이 되고 또 애터미 사업이 또 더 잘 될 수 있는 시너지가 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부럽지만 부러우면 지는 거야. 우리 S팀은 저보다 더 어, 정말 아, 정말 화기애애하고 좀 사랑이 넘치는 센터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주경호 사장님 감사합니다. 대만 신베이 문화센터. 예, 저도 그거 영상 보면서 우리 주경호 사장님하고 약간 오버랩이 됐습니다. 센터장님의 그 에너지가 정말 굉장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주경옥 사장님이 아마 센터장이 되면 저런 모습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저도 들었습니다. 네, 다음 스피치 하실 분.
네, 서상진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백호임페리얼 마스터, 세일즈 마스터 서상진입니다. 어, 저희 전직은 생명보험 설계사였고요. 지금은 애터미로 전업하고 있습니다. 음, 코로나 때 일조 이상의 매출을, 어, 일조 이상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애터미가 궁금해가지고요. 집중적으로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어, 가능성을 가지고 어, 내 인생 한번 걸어볼 만하지 않겠는가 하고 뛰어들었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물음표를 떼고요. 어, 애터미 성공 시스템의 믿음의 확신으로 어, 애터미와 함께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어, 예, 그 올해 아직까지 일주일이 남았습니다. 예, 일주일이 아직까지 일주일이란 기간이 아직까지 남았고요. 어, 올해 마무리를 위해서 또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음, 그 저는 오늘 굿모닝 애터미를 보면서 예, 어, 올해 한 해 마무리를 잘하고 또 내년 초를 준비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특히 그 내년에 사자성어가 정, 사자성어가 그 전구 동보잖아요. 어, 어, 그 해외까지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예, 하겠다라고 하는 어, 해외 쪽으로 많이 표방을 하셨는데 어, 내년 상반기 때 독일이 오픈되고 베트남이 오픈되고 방글라데시가 오픈되고 마카오가 오픈되고 남미까지 페루, 칠레까지 오픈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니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드디어 내 두 줄 안에 전 세계를 집어넣을 수 있겠구나. 예, 특히 베트남이 오픈된 데 대해서 예, 굉장히 기뻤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네, 사장님, 사장님. 예, 전 지구적으로 발맞춰 나가자. 예, 정구동보. 네, 저 이번에 저기 뭐지? 그 리뉴얼 됐잖아요. 쇼핑몰 리뉴얼 돼서 화웨이 봤는데, 예, 해외 파트너가, 아니야, 파, 예, 소비자가 그래도 몇 명 있더라고요. 저도 모르는. <laughs> 그래서 아, 정말 애터미는 신기한 곳이구나라는 생각을 저도 했었습니다. 네, 또 다음 스피치 하실 분. 네.
지금 배현희 사장님이 얘기한 것처럼 저도 그 새로운 쇼핑몰에 들어가 보니까 아, 물론 제일 많은 파트너는 인도네시아 파트너이고 나중에 보니까 엄청 많은 나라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미국, 무슨 뭐 영국 뭐 어, 어, 굉장히 많이 있던데 에, 정말 글로벌 실감이 났고요. 어, 우리 저기 주경 사장님 그 신베이 문화센터 센터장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다는 생각을 하면서 들었고요. 정말 그 센터의 분위기가 굉장히 따뜻한 분위기, 예, 그걸 느꼈고, 거기에서 그 저기 반죽을 우리 애터미 제품으로 반죽을 했는데 그게 정확하게 뭐 커피로 한 건 알겠는데 그 여-, 녹색 그 반죽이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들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자꾸 새로운 것을 이렇게 연구하고 만들어내고, 어, 그러면서 어, 그렇게 해, 저기 정말 마음을 같이 모으면 정말 즐겁고 기쁜 분위기에서 사업을 하면 사업도 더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들었고요. 또 식기세척기 세제, 아, 우리 딸내 집에 식기세척기를 쓰더라고요. 근데 분명히 지금 우리 애터미에서 나오는 세제가 아닌 걸 쓰고 있겠죠. 그래서 이 세제를 내가 사서 주던지 이걸 사서 쓰라고 하던지 <laughs> 둘 중에 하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명화 팀장님 감사합니다. 네, 또 다음 스피치 하실 분.
제가 정정지, 정정자 사장님을 추천합니다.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부천에서 <laughs> 사업하고 있는 정정자라고 합니다. 아, 저도 오늘 음, 그 식기 세척기라고 하는데 써보지는 제가 안 했지만은 그래도 다른 데서 쓰는 걸 보고 했는데 참 좋다 그러니까 욕심은 나는데 앞으로 쓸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또 우리 스폰서 사장님께서 오늘 나를 추천해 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상입니다. <laughs>
네, 정경현 사장님 이렇게 억지로 시켰는데도 이렇게 예, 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저 그러면 한 분 시키겠습니다. 저 이분 목소리 정말 듣고 싶거든요. 김만수 사장님 부탁드립니다. 음소거 해제하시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곡동에서 애터미 제품에 감동받고 여러 번 말을 강조하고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어, 해모임에 또 감동받고 해서 어, 사업을 하고 있는 김만수입니다. 어, 저는 오늘 식기세척기 우리 제품까지도 이렇게 많이 신경을 쓰고 있구나, 뭐 그런 쪽에 너무 감동받았고요. 앞으로 어, 제가 여러 가지로 참 모자라서 너무 죄송스럽지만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네, 만수 사장님 감사합니다. 저는 만수 사장님 얼굴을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거든요. 근데 저만 그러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 화면 속에 있는 다른 분들도 만수 사장님 스피치 하실 때 다들 웃고 계셨거든요. 그게 만수 사장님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 스피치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혹시나 스피치 하실 분 계시나요?
네.
어, 여기 황윤아 사장님 스피치 누가 말씀하셨는데 황윤아 스피치 감, 예, 예.
네. 네. 어, 부산에서 사업하고 있는 황윤아입니다. 어, 저 오늘 굿모닝 애터미 어, 들으면서 어, 애터미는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돈보다 더 귀중한 가치. 어, 저희가 항상 success 세미나, one day 세미나 하면서 또 뭐 이성현 박사님이라든지 뭐 다른 그런 다 성공자들이 나와서 어, 물론 돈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 그거 더 큰 가치, 그러니까 우리들의 꿈을 위해서 어, 그 더 열심히 뛰고 더 많이 배우고 어, 그러면서 애터미는 먼저 사람을 찾고 그 다음에 돈은 어, 그 사람을 찾음으로 인해서 돈도 따라오고 명예도 따라오고 그렇다는 것을 느끼면서 아, 정말 애터미 정말 대단한 회사고 정말 귀한 회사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제품 또한 뭐 식기세척기 그 세제도 나왔는데 정말 꼼꼼하게 세심하게 정말 그 사람에게 해가 되지 않는 그런 제품들로만 선별하고 어, 또 다시 뭐 더 좋게 개발하고 그렇게 한다는 생각을 하면서 아, 더 빨리 많이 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나도 어, 꿈을 가졌으니까 그것을 향해서 정말 더 열심히 배우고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네, 황윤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애터미라는 회사가 이윤을 추구하는 회사이긴 하지만, 네, 근데 더 이윤보다 더 귀중한 가치를 추구하는 회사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애터미를 더욱더 보람되고 가치 있는 회사로 우리가 사업자들이 여겨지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스피치.
네, 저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요. 아, 제가 한마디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아침에 살짝 영화를 비몽사몽가 삼, 사몽 중에 제가 영화를 봤는데 거기서 한 장면이 떠올랐어요. 아, 조폭한테 끌려가가지고 실컷 두들겨 맞았는데, 야, 이제 와서 실컷 두들겨 맞, 맞았으니까 얘기해봐. 너 나한테 할 말 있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laughs> 진짜 피투성이 됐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나는 아까 그냥 너네, 너네들한테 사실대로 얘기하려고 하는데 맞다 보니까 내가 상, 생각이 났어. 야, 이 자식들아, 내 말 들어봐. 야, 사람의 자존감을 이렇게 집 뭉개놓고 우리 나라에 이, 응? 우리 어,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어? 근본적으로 이렇게 잘 살게 만들어주고 어? 사람을 이렇게 자존감을 세워주는 이 나라에 어? 이런 나라에 살고 있는 우리, 우리를 이렇게 뚫겨 팬 너네들은 잘못한 거야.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나 양심을 파는 짓은 못하겠어. 응? 난 말 안 할 거야. 죽이든지 살든지 네 맘대로 해. 딱 이런 장면이 생각나면서요. 여기 모인 모든 사장님들이 사실은 애터미를 선택한 이유는 단, 하나, 단 하나인 것 같아요. 좋은 기업, 양심을 팔지 않는 기업, 그죠? 정말 이 시대에 사람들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이 시대를 앞서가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선구자가 되겠다는 이 애터미를 그런 것을 보고 이 기업을 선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리들 다 착한 사람들, 다 선한 사람들, 그리고 또 정의로운 사람들이 모인 우리 사장님들인 것 같습니다. 우리 여기서 끝까지 달려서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가서 우리 다 같이 파이팅! 성공해! <laughs> 아니, 소리 지르고 싶은데 지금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안 다 같이 성공합시다! 함께 갑시다! 올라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아, 네. 주경옥 사장님. 아, 아까 만수 사장님만, 우리가 만수 사장님 아까 말할 때 제가 만수 사장님 스피치 하실 때 웃음이 난다고 했는데, 예, 그 만수 사장님의 스폰서이십니다. 예, 우리 주경호 사장님 정말 보면은 정말 에너지가 넘치고 우리가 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업자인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 스피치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올 마지막 주인데요. 올 한 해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하면서 나의 어떠한 부분이 부족했는지 자기 검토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한 주간 나의 부족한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시고 내년에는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그런 생각을 하는, 어, 다짐을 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회사 사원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잠시만요. 어, 오늘 제품데이 강윤래 사장님이신데 어떤 제품으로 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비타민 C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녁 제품데이 강유매 사장님, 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참여해 주실 거죠? <laughs> 네, 저녁 기대하겠습니다. 네, 회사 사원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회사 사원 준비.
야!
사원 시작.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경영한다.
경영한다. 경영한다.
믿음에 서며 겸손히 섬긴다.
겸손히 섬긴다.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수고하셨습니다. 해피데이.
수고하셨습니다.